안녕 여러분, 하리예요. 오늘 제가 뭐를 갖고 왔냐? 제가 또 세븐틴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세븐틴의 세븐틴의 앨범하고 굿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앨범부터 할 건 앨범 그대로 그리고 굿즈 이렇게 할 거예요. 일단 일단은 어 옛날 거부터 어 일 년 전까지 다 보여드릴 테니까 어 눈 깜빡하지 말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고! 이거, 이거는 만세 때, 그때 만세 때 이게 찍었었어요. 제가 만세 때 한번 볼게요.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봐봐요. 이렇게 열으면 이렇게 앨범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게 있는데 이건 나중에 보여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여기 놓을게요. 여기다가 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머리가 있잖아요. 이거 귀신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있고요. 잠시만요. 제가 어, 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제가 보여주자면 어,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제가 음, 이걸 한번 꽂아볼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나 진짜 잘, 이, 잘해야 돼요, 이거는. 진짜 잘 못하면 이거 진짜 그거예요. 멘탈 깨져요. 이거는, 어, 여기다 밑에 두고요. 에휴, 힘들다. 그리고 이거는, 어, 어, 아주 나이스 때. 잠시만요. 어, 맞네요. 예쁘단 때인가 봐. 예쁘다. 예쁘더라? 막 아주 나이스 때? 찍었던 거. 이 앨범이 그거였고요. 이렇게 열, 이렇게 하면 짜잔 이렇게 되고요. 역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해보면 여기에 안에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 있으면 어, 이렇게 있고요. 아, 여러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이렇게 있고요. 승철이랑 어, 에스쿱스랑 이렇게 준 있고요. 이렇게 조슈아랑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쭉 넘겨보면 이게 있을 거예요. 이게 아이스크림 묻은 사진이 있어요. 어, 이렇게 있, 있을 거고, 아, 아이스크림 맛있겠군요, 여러분. 잠시만요. 어, 이렇게 쭉 보시면, 와우.
쓸쓸하게도 이렇게 했는데 여자인 줄 아시지만 남자예요. 아이씨. 에이, 오타 오타 오타. <laughs> 이렇게 있고요. 여자 아닙니다. 남자. 남 여자로 오해 마냥 어 남자 정한이. 본명도 정한이에요. 와우. 왕다님, 왕다님. <laughs> 호씨, 햄찌라고 부르죠. 이때 진짜 귀여웠어요. 지금도 귀여워요. 이거는 어, 성장하는 중. <laughs> 있고요. 팀별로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쭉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앨범이 있어요. 이렇게 앨범이 있는데 음, 이 앨범은 어, 랜덤별로예요. 멤버별로 다 이, 있을 경우에도 있고 이렇게 한 명씩 있을 수도 있고 우지, 에스쿱스. 제가 제 본명 말할게요. 여러분은 이거 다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잠시만요. 어, 제가 아직 소리가 안 돼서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승채, 정한, 지수, 준이, 승형, 원우, 지훈, 어, 명호, 민규, 성민, 승관, 한솔, 찬 이렇게 열세 명이 들어있어요. 어, 이렇게 유닛별로 이렇게 사진이 있, 있기도 하고, 어, 예를 들면 보컬팀 다 들어있을 수도 있고, 보컬팀 중에 한 명 아니면 세븐, 세븐틴 멤버예요. 세븐틴 멤버 중에 한 명, 이렇게 다 한 명 한 명씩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있고요, 여러분. 어, 이렇게 있고요. 아주 나이스는 아, 맨 뒤에는 뭐가 있냐? 가사말 수도 있어요. 가사말. 여러분 제주엔 가사말이 들어있고요. 만약에 세븐틴에 입덧하실 경우에는 전, 저한테가 막 드리면 되고요. 아, 또 일 년 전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울고 싶지 않을 때 그때 찍, 찍었던 사진인가 막 그래요. 아, 맞네요. 이렇게 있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앨범이 이렇게 멤버별로 있어요. 저 버논에 걸렸고요. 버논, 어, 한솔이 걸렸고요. 저는, 어, 그냥 평범해요. 그냥 맨 뒤에도 역시 가슴만 써져 있고요. 마지막에 굿즈. 아, 대망의 굿즈예요, 여러분. 이거 저희 친구가 그 미리 줬거든요.
이렇게 있고 고맙다고 써져 있고, 어, 이렇게 많아요. 부츠도 있고 뭐, 뭐 부츠도 있고 포카도 있고, 포카는 포토카드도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났고요. 벌써 야, 말, 말을 진짜 빨리 빨리 했나봐요. 벌써 육 분이에요. 야, 역시 <laughs> 지성박스, 지성박스는 윤지성입니다. 오, 윤지성 박스 되었습니다. 윤지성 박스는 두 번 한 거라고. 후. <laughs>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너무 흥분했나봐요. 아, 오늘 배가 너무 부르네요. 밥, 밥 먹어, 밥을 조금 먹었는데도 배가 부르네요? 이상하게도? 힘들어요, 여러분. 아, 아, 또 제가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혹시 옛날, 저 옛날 사진 본 적 있어요? 없죠? 그래서 제가 옛날 사진 보여, 보여드릴게요. 깜짝아, 있어요, 여러분. 이게 제, 제 옛날 앨범 이렇게 있고요. 옛날 초음파 사진이에요. 제가 이게 언제, 언제 때죠? 잠시만요, 여러분. 어, 공사 년 오월 십, 이십삼 시 이십오 분 여자네. 이렇게 있고요. 제 태명이 뭔지 아십니까? 하리예요. <laughs> 하 뭐예요? <laughs> 본명. 제 본명 지금도 태명이랑 제 본명이랑 똑같아요. 야, 역시 이렇게 있고요. 제 태몽이 뭔지 아십니까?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 여자였어요, 제가. 알밤, 알밤. <laughs> 알밤이 남자잖아요. 근데 제가 알밤이었대요. 근데 여자였대요. 뭔 일, 이거 웬일? <laughs> 제 손톱, 제 애기 손톱, 애기 발톱도 있고요. 이거는 여러분 애기 있잖아요. 애기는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그 탯줄인가? 탯줄 맞네. 탯줄이에요. 제 응애응애 애기 때 사진 다 공개합니다. 여기서 저희 엄마 이쁘죠? 지금 엄마가 교사회 때문에 바쁘셔서 여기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삼촌. 음, 평범하죠? 지금도 평범해요. <laughs> 말할 수 없습니다.
할머니를 보여드릴게요. 저희 할머니를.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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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어디 계셨어요? 이게 할머니인데, 아니, 할머니, 할머니 뒤에 있어요. 할머니 뒤에 있어요. 할머니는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아, 배 아파. 으, 윽쓰다 보여. 아, 할머니 나타났었다. 할머니, 저희 할머니. 저희, 저희 할머니, 저희 할아버지. 이, 이쁘고 잘생기셨죠? 지금, 지금도 잘생기고 편, 잘생기고 이쁘신데, 어, 욕을 그렇게 많이 하세요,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그렇게 욕을 많이 하시고, 어, 저희 할, 할머니는 되게 요리 잘하세요. 저희 할아버지는, 어, 할머니가 머리 한다라고 하면, 한다라고 전화하시면 알았다고 해서 그 구해오세요. 진짜, 진짜 잘 만나셨어요. 저희 가족들이에요. 저는 뭐 잡을게요, 돌잡이로. 봐봐요, 돌잡이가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필, 이렇게 공책, 이게 돈, 이게 실이었는데 저는 실 잡았어요. 오래 살라고. 오래 산다는 뜻이래요, 실이. 근데 진짜 오래 산 건가, 살 건가 봐요. 저희 큰할아버지의 큰할머니예요. 너무 슬퍼요. 큰할아버지, 큰할, 큰할아버지 생각 때문에 전 진짜 슬픈 게 뭐냐면, 왜 내가 기도 못 해줬을까? 막 이런 생각을 막 해요. 자, 나는 큰 기도를 원했는데 작은 기도해서 미안하고 작은 할아버지께. 어, 또 제가 뭐가 있었냐면, 어, 생각이 막 나네요. 울컥할 것 같아요. 이거 들으면 진짜 저한테 진짜 좋은 가족이고 저를 진짜 이뻐해 주시거든요. 그, 큰할아버지가. 작은 할아버지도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큰, 큰할아버지도 막 사랑해 주시는데 그때 생각나면 진짜 울컥해요. 큰할아버지랑 그 사진을 보면 전 진짜 울 것 같고, 작은 저뿐만 아니라 큰, 큰할머니 있거든요. 저는 큰할머니가 울컥할 것 같고 막 이 생각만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슬펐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어, 가족이 한 명이나 두 명 잃었거든요. 저희 사돈 할아버지 있어요. 사돈 할머니랑 사돈 할아버지랑, 어, 저희 사촌이 사돈이잖아요. 사돈 할머니랑 사, 사돈 할, 할아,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리고 하, 발음 좀 꼬였네요. <laughs> 그런데, 그랬는데 찾은 할아버지가 폐 말기인가, 암, 말기인가 막 말기인가 막 폐암인데 막, 막 둘 중에 하나로 뭐가 그, 그런 거예요. 오전 그때 겨울 땐가? 겨울 땐 가을인가? 그때 오전 열, 열, 여섯 시에 저희가 잘 때 그때 돌아가셔갖고 갑자기 그때만 생각해도 저도 울컥했고 너무 슬펐어요. 지금 울고 싶은데 여기서 울면 시청자 여러분이 어, 마음이 좀 여, 마음이, 마음이 좀 그럴 것 같고, 그래서 이, 안, 안 우는 건데, 저번 주, 아, 지난번 토요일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때 제가 화장인가 막, 막 그런 거 할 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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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토요일이 아니다. 금요일이다, 금요일. 아, 기억났어. 금요일날 제가 진짜 울었어요. 막 과거 얘기했거든요. 막 저는 들어주실 거죠? 그쵸? 예, 소리가 여기까지 들어요. 저는 이거 구독 꼭 해줬으면 좋겠고, 제 목표가 백만이 아니어도, 꼭 백만이 아니어도 실버 그, 실버 구독, 실버 그, 실버 뭐냐 그런 걸 없어도 전 많은 그 저는 십이어도 저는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구독도 열 개, 열 개 이상 이하였으면 좋겠고, 막 이게 아닌 이거였으면 좋겠고, 댓글도 막 좋은 댓글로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과거 얘기는, 어, 제가 이거 하면 되게 울 것 같, 것 같아요. 얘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어요. 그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제, 저는 너무 따돌림 받았어요. 진짜. 따돌림 많이 받아서 되게 한, 나는 나 왕따였고 이 학년 때 왕따였고 삼 학년 때 왕따였고 사 학년 때도 계속 왕따였어요. 그래서 난 친구가 없었어요. 친, 항상 밥 먹을 때도 친구랑 앉았는데도 난 약간 나 혼자 먹는 느낌이었고, 그러고 나서 오 학년 때 그때 친구가 생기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있는 거고, 제가 계속 혼자 먹기, 혼자 먹었어요. 근데 최근에 친구들이 막 생긴, 생기기 시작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하, 그래서 너무 힘들었죠. 어, 단축해서 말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 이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진짜 좋겠어요, 여러분. 좀 자세가 이렇다고 해서 따돌림 받지 마시고, 막 제 옷, 제 옷이 좀 그래야 할 때 제가 고치겠습니다라고 하고 고치겠습니다라고 말했는데도 안, 안 그런, 또, 또 똑같은 사람이 욕한다. 그럼 난, 그럼 나는 바로 신고해서, 어, 오 년인가 삼 년 동안 있겠습니다. 실러 가시면 가기, 하겠습니다. 옷이 그렇다. 그럼 저는 신고하세요. 저는 아무 상관도 없고 연예인 만-, 만나봤자 따돌림 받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약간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진짜 힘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슬픈 이야기를 해서 죄송하고 또 미안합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 여러분. 아시죠? 저 많이 부족한 거 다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러면 안녕.